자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, 타뉴입니다. 어, 뭐 한 이 주 전쯤에 제가 이제 용계 동부, 이 주가 뭐야, 한 삼 주 전쯤부터 이제 저는 이제 용구, 용계 동부를 오십 대 후반 분들은 무조건 오시라, 특히 마도사분들 그렇게 강조를 했었습니다. 물론 이 스펙이면 지금 산, 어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냥꾼 계곡도 어젠가 그젠가 영상 보시면 뭐 만피 만엠 사냥은 충분히 돼요. 네, 근데 사냥꾼 마을에서는 굳이 안 합니다, 제가. 왜냐면 거기서 사냥하면 아데나가 시간당 제가 한 사십오만 정도 얻거든요. 그러면은 요즘같이 아데나가 많이 필요한 시점이잖아요. 특히 이제 지폰석 나오고 해서. 그렇기 때문에 굳이 제가, 어, 사냥꾼 마을에서는 안 합니다. 아, 그리고 오랜 지역 레토나 뭐 이쪽도 다 뭐야 레토란다. 어, 레토 플러스 저기 도마뱀 그리고 뭐 티막 이쪽도 다 되긴 하는데 굳이 안 해요. 사냥 속도도 생각보다 아, 아, 사냥 속도도 뭐지, 물론 경험치 속도는 훨씬 빠릅니다. 산적 산채 이런 데서 사냥하면은요 훨씬 경험치는 잘 올라요. 네. 근데 제가 말씀드린, 저는 오만 오천 원짜리 아인아사드 그 가오도 결제 안 했거든요. 끝까지 안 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아인을 칠백 퍼센트를 유지를 하려면 용계 동부밖에 없어요. 용계 동부에서 해야지 저는 이제 그게 유지가 되더라고요, 아인이. 그리고 실제로 생각보다 경험치 업 속도가 늦진 않습니다. 산적 산채에서 사냥해서 경험치가 엄청 높아도 결국에는 아인아사드 가오 이 단계로 떨어져요. 유지를 못하기 때문에. 이 단계가 사백 퍼센트잖아요, 경험치 획득률이. 근데 제가 용계 동부로 내려오면 경험치 획득률 칠백 퍼센트로 하루 종일 유지가 가능해요. 그렇기 때문에 물론 뭐 이거는 속설인데 아인아사드 가오 레벨에 따라서 아이템 획득량이 차이가 날 수 있다, 이런 글들도 보긴 했거든요. 근데 뭐 그거는 확인된 바는 없어요. 어쨌든 저는 항상 삼 단계를 유지는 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사냥 뭐 지난번 영상에서 용계 동부 자리들 한 세 가지 정도 추천을 해드렸었는데, 오늘 요즘 제가 있는 곳을 한번 소개를 좀 시켜드릴까요? 그리고 저 이제 댓글에 용계 동부 시-, 시간당 효율 좀 알려달라는 글이, 그 댓글이 있어가지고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. 일단 시간, 지금 방금 저기 템을 다 쓴 것 같아요. 제가 그 중간에 한번 확인을 하긴 했었는데, 저는 기본적으로 하루 종일 돌아가게끔 이렇게 그 조금 뭐야 다 채워 놓거든요. 근데 이제 거의 다 떨어지게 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정탄도 십 분 내로 끝날 것 같고, 그리고 뭐야 버프들도 다 빠졌어요. 이게 버프가 꽉 차 있으면은 만피 만엠이고 피가 안 빠지거든요, 일단.
지금 뭐 다섯 시간 해도 지금 방 만피죠. 피가 안 빠져요. 안 빠지고 다섯 시간에 삼백칠십, 그 한 대략 한, 어, 시간당 한 칠십 몇만 먹어요. 예, 그 팔십만 조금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이거는 시간당 영 점 영육 정도 되겠네요. 예. 예, 거의 제가 봤을 때 육십일 렙 되고 경험치 획득률이 거의 두 배인 것 같아요. 제가 원래 시간당 영 점 일삼 퍼센트 했었는데 동부 기준으로. 근데 이게 영 점 영육이면 대충 한 두 배 같네요. 예, 획득 수준이. 템은 하루에 한 개씩은 파템 먹는 것 같아요. 뭐 사랑의 지팡이 또는 암흑반지, 어, 그리고 또 뭐 먹더라? 하여튼 뭐 무기 같은 거, 예, 먹어요. 예, 한번 볼게요. 저는 일단 먹을 때 파템 이상만 먹게끔 세팅을 해 놓습니다. 예, 한번 볼게요. 일단은 어, 녹템 하나 있네. 이런 거 제가 이제 무거울까봐 안 먹게 해놨는데 이런 거는 사실 뭐 갈아버리면 되고, 예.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이런 파템 하나씩 먹게 있고, 예. 자, 자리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크게, 아, 여기에 지금 안 나오는구나. 텔 자리에서 바로 위쪽에 하나 있고, 그 다음 위쪽에 또 하나 있고, 그리고 이쪽 동굴 입구 쪽에 한 자리가 있는데, 뭐 여러분 어디서나 하면 된다. 뭐 여기는 워낙에 몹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그 하나만 신경 쓰면 돼요. 그러니까 이 용들이 많은데 아세요? hatchling 많은 곳들, hatchling 또는 strider, 그리고 약간 용같이 생긴 놈, 이거 뭐야 이거 드레이크, 드레이크 많은 놈들. 이쪽에서 사냥하시면 파템을 하나씩 먹는 것 같아요. 일단 몹이 지금 제가 버프가 다 빠져서 그런데 기본적으로 세 방이면 죽어요. 세 방이면 지금 버프 빠져서 그런데 버프 있을 경우에는 시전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, 그리고 크리티컬 다 터져 한 세 방이면 다 죽이거든요. 그리고 여기 지금 사냥은 정상적인 사냥은 아닙니다. 요거 불반지랑 불수호 이렇게 좀 차주시면 되고요. 어, 그러면은 됩니다. 그래서 뭐 드레이크 있는 곳, 그러니까 용 위주로 있는 데만 여러 군데가 있어요. 사실 제가 방금 말한 세 가지 외에도 많아요. 그런 곳에서 사냥하면 여기 보시면 용들이 기본적으로 hatchling도 드래곤 벨트의 암흑수호, strider도 잊혀진 영웅, 그리고 드레이크도 드래곤 벨트, 아 크리스탈 단검 저 정말 많이 먹었어. 그리고 드래곤 벨트에 아케인 쉴드는 뭐, 난 빨간 템을 사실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. 근데 이클립스, 그리고 정의 드레이크도 난 방금 정의 드레이크에서 먹었나 보네. 사령의 지팡이, 암흑수호. 암흑수호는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암흑수호 요즘 우리 서버 같은 기준으로 한 천 다이아까지 올라갔거든요. 아, 구백? 팔백? 예. 뭐 어제 먹은 것도 제가 지금 올려놨는데 팔렸나? 볼까? 너무 싸게 올려놔가지고 팔렸네. 팔백구십. 예. 아우씨, 너무 싸게 올렸나? 얼마 하나 요새?
아, 팔백구십이면은 강짜리가 팔백인데 일짜리에다가 재련까지 붙인, 재련 그냥 어제 그 마지막 저 정돌 없어지길래 그냥 붙여가지고 올렸는데 팔, 강짜리가 팔백인데 일짜리를 팔백구십에 판 거는 아, 조금 잘못한 것 같긴 하네요. 근데 이짜리가 천이백이면 일짜리를 그럼 얼마나 해야 돼? 일, 뭐 난 이게 강짜리가 좀 더 너무 비싼 거 아닌가 싶은데 팔백구십이면 난 적당가라 구백 원 정도 봐가지고 이게 한 육백 정도 하고 구백 하면 되는 맛있긴 하네요. 어쨌든 다이아는 이런 식으로 득해요. 요즘 다이아 못 먹는 분들 많잖아요. 서버 이거 서버 이전 끝나고 나서 잘 안 되는데 굳이 오늘도 인벤 사이트 보니까 여러분들 막 굉장히 저기 위쪽 어디야? 저기 위로 가가지고 뭐 산적 산채, 사냥꾼 마을, 그다음에 사냥 되지도 않았는데 그 포자바다 뭐 이런 데 가가지고 어 티미니 이런 데 가가지고 개고생하고 있으신 분들 너무 많더라고요. 그러지 마세요. 거기 목 잡아야 몇 마리 잡는다고. 그냥 마음 편하게 편하게 그냥 이렇게 돌려놓고 이십사 시간 돌아가면 꽉 채워놓고 돌려놓고 그냥 노세요. 놀다가 어? 놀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 한 번씩 그 접속해가지고 그 뭐야 한 번씩 접속해가지고 이 뭐 뭐 어떻게 했는지 확인만 해주면 돼요. 그리고 뭐 일하시는 분들, 학생분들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딴 거 하지 마시고 집에 와가지고 한 번씩 봐. 그냥 한 번씩 보고 그 뭐 먹은지 이렇게 보는 그렇게만 하세요. 이게 너무 목매달지 말고 어차피 우리가 이거 라인 생활 할 거 아니잖아요. 그러면은 한 번씩 확인해 보면은 뭐 먹어놓은 게 많아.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튼 뭐 오늘 팁은 이 정도고, 어, 마도사 지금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많고 아직도 여전히 제가 이제 저렙 사냥터 가라 그래도 못 믿으시는 분이 많아. 아직도 뭐 오랜 지역 어떻게든 해볼라 그러는데, 아니 진짜 템 좋으면 하세요. 저보다 템 좋으면은 그렇게 하세요. 근데 저보다 이제 템 좋으신 분들도 많이 없어. 나 이제 다 파템에다가 빨템에 무과금인데 한 이 정도 되거든요. 이 정도면은 백칠에 지금 저기 도핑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이거보다는 조금 높은 편입니다. 네. 이 정도면은 그냥 내려오세요. 그리고 아덴 많이 모아야 돼요. 지금은 spec up 하는 데는 지폰석만큼 좋은 게 없어. 지폰석 뽑으려면 아데나 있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네. 그렇기 때문에 사냥터를 낮추세요. 저는 용계를 왜 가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용계로 내려오시길 추천드립니다. 지금 위에 사냥터에서 사냥하면서 득템 하나도 못하는 사람들보다는 나아요. 물론 득템도 돼요. 저 어제도 저기 이거 뭐야 퀘스트 이건 전 열 개는 하거든요. 신상에서 주는 거. 신상에서 하는 거에서 득템 하나 했어요. 어제도 보니까 그냥 퀘스트 깨러 갔다가 이거 하나 먹었어. 그 산적산채에서. 이거 포커스 어큐레시 십에 등록해놨는데, 어. 이렇게 돈은 이제 이렇게 봅니다. 저는 이렇게 보세요. 네. 최근 정산은 이걸로 좀 벌었고, 이걸로 벌었고, 이걸로 벌었고. 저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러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예, 아셔야 돼요. 저는 돈 번 거 보면 다 러쉬로 벌었어요. 물론 무과금 날 때도 많아요. 제가 이거 한 일주일 전 영상에 삼천이 넘었었죠. 근데 지금 천이백으로 줄었잖아. 날린 겁니다. 러쉬하다가. 예, 무과금 날 때도 많아요. 근데 난 아쉬워하진 않아. 왜? 고급 결정체를 얻기 때문에. 고급 결정체만 얻으면 아까울 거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각인이 지금 벌써 다 오 단계까지 가고 이런 게, 그래서 저는 러쉬를 굉장히 즐겨합니다. 성공하면은 다이아가 늘어나는 거고, 이렇게 줄어들 때도 있는데, 근데 뭐 이렇게 줄어들어도 암흑수호 반지 하나 먹어가지고 일 강만 해서 팔아버리면 또 팔백 버니까 금방 삼천 갈 것 같아요. 또 뭐 여튼 뭐 이 정도입니다. 지금 아직까지 안 하신 분들, 오랜 위에서 사냥하신 분들 있으면 용계 동부로 내려오시고, 동부로 내려오셔가지고 돌아다니다가 사람 없는 곳 중에서 용들만 모여있는 곳으로 가세요. 굳이 이런 원령들 있는 데나 해골공수 있는데, 물론 거기도 나쁘진 않아. 어차피 용계 동부가 대부분 이 괴물론 빼고는 다 파템 이상은 다 주니까요. 어, 잘 보시고 아무데나 해도 돼요. 여긴 다 좋은데요. 예, 몹들을 빨리 잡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사냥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뭐 오늘 영상 정보 도움 됐으면 영상 밑에 하단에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타뉴였습니다.